태양광 업계가 집단으로 법적 대응에 나선 이유는 SMP 상한제 시행에 대한 우려와 부작용이 서서히 드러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원자재 대란으로 태양광 설치 비용은 오른 반면 수익성은 급감하고 여기에 사업자 다수가 의지하고 있는 대출 금리마저 두 배나 인상되면서 사업자들의 시름이 더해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태양광 발전 사업의 모든 것 무료 컨설팅 전문기업 하이존TV입니다. SMP 상한제 시행 후 첫 정산이 이루어지면서 태양광 사업자들 사이에 희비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상한제가 발전 용량에 따라 차등 시행되면서 더 작은 용량의 사업자가 더 많은 수익을 가져가는 이른바 역차별 현상이 발생한 것은 물론 올겨울은 유난히 눈이 많이 내리면서 발전 수익 악화까지 겹쳤다는 지적입니다. 지난 25일 재생에너지 업계에 따르면 전국 태양광발전협회와 대한태양광발전사업자협회 등은 내달 중순을 기한으로 SMP 상한제 헌법소원 심판 청구 및 국가손해배상 소송을 접수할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재 소송에 참여한 사업자가 500여 명을 넘어서면서 이달 초 법무법인 선임을 완료하고 본격적인 대응에 들어갈 방침입니다. 이처럼 태양광 업계가 집단으로 법적 대응에 나선 이유는 SMP 상한제 시행에 대한 우려와 부작용이 서서히 드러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SMP 상한제를 처음 적용한 작년 12월 기준 전력 생산분에 대한 정산 절차가 지난 10일부터 이뤄진 가운데 구체적인 손실을 파악한 사업자들이 대거 소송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태양광 업계는 작년 7월 SMP 상한제 도입 시 업계 전반에 걸쳐 매월 375억 원, 연간 4,499억 원의 손실이 발생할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작년 육지 SMP 평균 가격은 킬로와트시당 150.6원 수준이었지만 그보다 약 반년 만인 작년 12월 평균 가격이 역대 최고치인 267.55원을 찍으면서 상한제 시행 여부에 따른 간극도 더욱 벌어졌습니다. 전력통계정보 시스템에 따르면 이미 SMP 상한제 시행 직전월인 작년 11월 태양광 발전 설비의 정산 단가는 킬로와트시당 163.4원으로 산정되었습니다. 이는 직전월인 킬로와트시당 250.1원에서 86.7원이나 급감한 수치입니다.
REC 거래 대금을 제외한 정산액 역시 11월 1,468억 원에서 12월 719억 원으로 절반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문제는 상한제 시행으로 인해 이 같은 감소세가 더욱 심화될 것이란 전망이 지배적이란 것입니다. 특히 SMP 상한제가 100kW 이하 사업자들만을 대상에서 제외하면서 역차별 논란도 불거졌는데요. 100kW 이하 사업자들의 수익이 100kW 이상 사업자들의 수익을 역전하면서 반발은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현재 한전 계통 내에서 운영 중인 국내 태양광 발전 설비는 총 11만 6,569개소로서 약 21기가와트 규모입니다. 업계는 이 중 100kW급 이하 설비가 8만여 개소로 설비 용량 6기가와트를 차지한 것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보급량 기준으로 보면 전체의 68.6%를 차지하지만 용량 기준으로는 27.3%에 불과한 비중입니다. 지난해 원자재 대란으로 태양광 설치 비용은 오른 반면 수익성은 급감하고 여기에 사업자 다수가 의지하고 있는 대출 금리마저 두 배나 인상되면서 사업자들의 시름이 더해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사업자별로 계약 내용이 상이한 공급인증서 REC 수익을 제외하고는 SMP 단가로만 수익을 계산했을 경우 이 같은 격차는 더욱 극명합니다. 99.9kW급 태양광 발전 설비의 12월 한 달 수익은 평균 SMP 가격인 267.55원과 일평균 일사량 3.6시간을 반영할 경우 약 298만원 수준입니다. 반면 설비 용량이 100kW에서 0.1kW시만 증가해도 SMP 상한액인 159.65원이 반영되고 수익 역시 178만원 수준으로 무려 120만원 가까이 급감합니다. 조금 쉽게 설명드리자면 최소 166kW시의 설비를 갖춰야 99.9kW급과 같은 수익이 나는 셈입니다. 여기에 대형 설비를 갖춰 완충력이 있을 법한 1MW급 설비의 수익도 SMP 상한제 미적용 시 2,986만원에서 상한제 적용 후 1,782만원으로 1,200만원 이상 떨어집니다. 연간 수익으로 따졌을 때 사업자 한 명당 무려 1억 원을 넘는 손실입니다. 당초 20년 장기 계약을 염두에 두고 원리금 상환 계획 등 장기적인 플랜을 가지고 사업을 구상했던 사업자들 입장에선 큰 타격을 피할 수 없는 구조입니다. 전국 태양광 발전협회 관계자 역시 한전의 적자를 메우기 위해 영세 사업자들의 수익을 제한하는 것은 본말이 전도된 것이라며 상세한 법률 검토를 거쳐 소송에 임할 것이라 밝혔습니다.
저희 주식회사 한국에너지서비스는 다년간의 시공 노하우와 그에 걸맞는 풍부한 실적을 보유하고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복합 태양광 발전 설비 설치 전문 기업입니다. 당사는 예비 발전 사업주분들에게 가장 적합한 고객 맞춤형 컨설팅을 시작으로 사전 현장조사, 설계 및 인허가, 제품 수급, 준공 및 완공 후 통합 유지보수까지의 모든 과정을 원스톱 위탁 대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업계 유일 태양에너지 전시장을 정식 개관하여 태양광 모듈, 인버터, 접속반, 구조물, 각종 청소용품 등 태양광 발전소 시공 및 유지관리에 필요한 일체의 기자재들을 합리적인 가격에 상설 판매하고 있습니다. 본 전시장 방문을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도 주저하지 마시고 사전 예약을 통해 주요 제품 시험 및 사업 설명회 개최 등 월별 전시장 행사 일정에 대해서도 자세히 안내 받으시길 바랍니다. 당사의 사업 예정이신 현장의 지번만 제공해 주신다면 해당 부지의 인허가 가능 여부 확인을 시작으로 한전 개통 연계 가능 여부 체크, 발전소 설계 및 도면 작업, 투자 대비 수익성 분석까지 무상으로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예비 발전 사업주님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 후 다른 궁금하신 사항은 화면 상단의 전국 대표번호 또는 컨설팅 담당자에게 문의 주시면 친절하고 명쾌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혹시 아직도 구독 버튼을 누르지 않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선한 격려와 응원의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보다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시청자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럼 편안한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